안녕하세요. 중국어팡팡의 팡팡쌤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입술순, 이를 망, 이치, 찰한, 순망치한. 중국어로 읽어볼까요? 唇亡齿寒. 다시 한번 唇亡齿寒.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 서로 이해관계가 밀접함을 뜻합니다. 이 성어는 좌전 희공 5년에서 나왔고요. 이 성어와 관련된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춘추시기, 진나라 헌공은 곽나라를 치려고 했어요. 그런데 곽을 치려면 반드시 우나라를 지나야 했습니다. 그때 한 신하가 이렇게 말했어요. 우공은 상황을 멀리 내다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좋은 옷과 말을 보낸다면 길을 빌려줄 것입니다. 그리고 곽과 우는 입술과 이빨처럼 서로 많이 의존하는 사이입니다. 곽이 멸하면 우도 홀로 남지 못합니다. 군주의 옷과 말은 잠시 우에 보관한다고 생각하십시오. 헌공은 신하의 계책을 수용했어요. 우공은 진귀한 선물을 받고 바로 길을 빌려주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러자 우공의 신하가 저지하며 말했어요. 우와 곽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만일 곽이 멸하면 우리 우도 온전하기 힘듭니다. 진에게 길을 빌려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공은 이렇게 말했어요. 진은 대국이고 지금 특별히 선물을 보내왔는데 길을 빌려주고 건너가게 하는 것도 안 되겠느냐? 우공의 신하는 깊이 탄식하며 우나라의 멸망이 머지않았음을 판단하고 가족들을 데리고 우나라를 떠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진은 곽을 무너뜨린 후 우도 무너뜨렸다고 합니다. 이 성어를 활용한 문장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드라마에서 나온 문장입니다. 关系, 관계, 太, 너무, 深, 깊다, 唇亡齿寒, 뗄래야 뗄 수 없다. 해석하면 관계가 너무 깊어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두 번 따라 읽어봅니다. 关系太深，唇亡齿寒。关系太深，唇亡齿寒。
바로 영상으로 들어봅니다.
关系太深，唇亡齿寒。关系太深，唇亡齿寒。关系太深，唇亡齿寒。关系太深，唇亡齿寒。
두 번째 문장 역시 드라마에서 나온 문장입니다. 这, 이, 이것, 唇亡齿寒, 순망치한, 的 뭐뭐의, 道理, 이치, 닌, 당신, 不会, 뭐뭐일 리가 없다, 不懂, 이해하지 못하다, 모르다, 바, 추측하고 예측한 것을 확인하는 어감입니다. 그럴 텐데요. 해석하면 이 순망치한의 이치를 당신이 모를 리가 없을 텐데요. 두 번 따라 읽어봅니다. 这唇亡齿寒的道理，您不会不懂吧？这唇亡齿寒的道理，您不会不懂吧？ 바로 영상으로 들어봅니다.
这唇亡齿寒的道理，您不会不懂吧？这唇亡齿寒的道理，您不会不懂吧？这唇亡齿寒的道理，您不会不懂吧？这唇亡齿寒的道理，您不会不懂吧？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再见。